근데 먹고 간 것 같기는 하고, 제가 오늘 좀 더 채워주고 또 간식을 좀 두고 가야겠어요. 혹시 아이가 올까봐 왔으면 좋겠어요. 떠난 것인지 다친 것인지 모르겠어요. 어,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. 집도 쓰는 것 같지 않고 항상 아이들이 오는데 어, 그런데 사료는 먹었어요. 린디, 어? 그동안 어디 있었어? 명섭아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사진 한번 찍자. 안녕하세요. 어디 갔다 왔어? 어?
오, 애들이.
애들이 갑자기 이 주 만에 다 나타났어요. 열한 법섬 난리가 났어요. 아, 제가 사실 어제 입원했다가 오늘 퇴원했는데 치료 좀 받느라고 복대를 하고 나온 보람이 있네요. 아, 조금 더 먹을 걸 줘야겠어요. 명섭아, 어디 갔었어? 린디야? 응, 줄게. 그레이도 먹어. 와, 어제 준 거 다 먹고 어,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애들 따뜻한 물하고 밥 좀 챙겨줄게요. 사랑이 아침 먹었니?